포크막 나왔죠? <laughs> 오, 잠깐만, 이거 진짜 꿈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거 진짜 꿈 아니야? 잠깐만. 아니, <laughs> 진짜, 잠깐만. 탑 50면 됩니다. 3 그리고 1번 몰빵, 100개까지만 하고 중간 점검을 할게요. 오케이, 일단 까망이 어서오고, 여러분들 우선 지금 72개가 증발이 됐는데, 72개가 증발이 됐는데요. 지금 3개 먹었거든요. 3개? 일단 3개 모아서 일단 성공, 일단 제 플랜은 성공, 성공, 성공하고 남은 100개로 1카 채우자. 오케이. 우선은 광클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떡하지? 이거 조금 고민되긴 하는데, 50번을 하든지 아니면 42, 46 중에서 일단은 지금 하나를 하고 골드로 계속 가든지인데, 오케이. 일단 이거는 50번 채우고 가겠습니다. 네, 50번을 채우고 갈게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여기서 일반 카드가 나올 거예요. 이제 일반 카드가 나오는데, 여기서 나온 일반 카드로 이거를 또 채우면 됩니다. 33개로 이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되겠죠? 그쵸? 그래서 천천히 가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가다 보면은 하나쯤은 또 성공이 가능하죠. 일단 3개 중에 2개만 나오면 되는 거니까. 진짜, 잠깐만요. 일단은 33개 중에 하나가, 일단 썸네일로 오늘 매바 다 산다. 올려. 아니야, 이거는 너무 좀 건방지고, 혹시 매바 올려주실 수 있나요? 아니야, 근데 이거는 너무 조금, 좀 만만해서 안 올려주실 수도 있어. 오늘 매바 산다. 오케이. 됐어. 이제 가볼게요. 오늘 매바 산다. 오케이, 이러면은 합성 카드를 조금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합성 카드랑 그리고 매직 바늘을 조금 구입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이거 22,900 마일리지 있잖아요. 이거 원래 어느 정도만 하고 본계정에 마일리지를 <laughs> 옮기려고 했는데, 저 오늘 끝까지 달릴게요. 오늘 메바랑 합카 보이면은 진짜 다 살게요. 답이 없기 때문에 일단 이거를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물이 없어요. 오늘 10개 3,000원.
오케이, 됐어. 판단이야. 오케이, 나이스 판단. 4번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 지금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오케이, 갑자기 이건 진짜 안 될 수가 없어요. 진짜로. 예, 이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눈 감고 그냥 엔터만 누르고 있을게요. 그치, 그치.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이거는 진짜 안 될 수가 없는 게 여러분들, 이건 진짜 안 될, 오케이, 됐다. 나이스. 하나 구입을 합시다. 하나 구입. 4. 뭐 어때? 지금 강화 5번에서 하나는 더 줘야 되는데 키트 안 주네. 네? 이거 구입하겠습니다. 탑 20 초이스 상자. 진짜 왠지 님들 이상하게 다크샷은 나올 것 같죠, 느낌이? 일단 하나, 예, 뚝 던져볼게요, 뚝. 예, 저 지금 하나도 간절하지 않고 그냥 지금 될 대로 되라 약간 지금 그런 마인드인데, 예, 지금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오픈하겠습니다. 하나 살포시, 예, 하나 살포시. 다크샷이 나왔죠? 다크샷? 오케이, 일단 피솔. 오케이. 일단 좋아. 오케이, 일단 좋아. 일단은 지금 다크보. 오케이, 일단은 다크보예요. 일단 다크보. 나이스, 나이스. 이제 다크샷만 나오면 돼. 다크샷만. 진짜. 다크샷만 나오면 돼요. 다크샷만. 다크샷만 나오면 된다. 진짜 다크샷만 나오면 돼. 진짜. 의상 말고 다크샷 나오면 돼. 다크보랑 다크샷 같이 쓴다? 와, 끝나지. 자, 이제 다크보를 이제 얻었으니까 다크샷을 얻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크샷 지금 갑니다. 다크샷 나왔죠? 나이스, 나이스. 진짜. 와, 와, 오, 진짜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돼요? 님들? 다크보 다크샷? 아니, 아까 누가 후구라 했어요? 아까 누가 저한테 후구했죠? 누구야? 아까 누가 저한테 지금, 제가 매바 150개 살 때 누가 후구라고 했죠? 예? 이거는 이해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그쵸? 혹시 여기서 호크망까지 나오면? 여기서 만약에 호크망까지 나오면 다크샷, 다크보, 호크망? 가자, 가자, 가자. 우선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거 나오면 좋겠네요. 부탁합니다, 진짜. 우선은 제 부탁대로 다크샷, 다크볼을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 여기서 만약에 호크만까지 주신다면은 제가 진짜 평생을 바치겠습니다, 버블파이터에. 분하고 호크망 뜨면 다음 방송에 5,000원 후원함. 오케이. 이거 진짜 레전드 가자. 그냥 가볍게 툭 던질게요. 긴장하면 안 돼요. 긴장하면 안 돼요. 그냥 툭 던져. 호크 진짜. <laughs> 아니 진짜 이거? 잠깐만. 이거 진짜 그거 아니야? 잠깐만. 아니 <laughs> 진짜 잠깐만. 아니 아까 누가 후구라 했어? 잠깐 진짜 어이없어. 아까 누가 후구라 했어요 저한테? 예? 아까 누가 후구라 했어요? 아까 누가 후구라 했죠? 예? 이해할 수 없는데? 아까 누가 저 매직반에 150개 깔 때 아까 누가 하지 말라 했어요? 만약에 제가 아까 매직반을 안 샀잖아요? 그러면은 top 20 안 까가지고 호크망 못 얻었어요, 님들. 아, 이거 주작이라고요? 예. 여러분들. 아니, 부러워요? 예, 부러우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우선 저는 조금 여유롭게 여러분들 템 좀 끼고, 예. 다크샷, 다크보, 그리고 호크망. 예, 진짜 버블파이터 1tier죠. 아무도 부정 못해요. 예, 아무도 부정 못하니까 여론이 많이 안 좋아요, 여러분들. 지금 다 저한테 화나 있는 상태여가지고 지금 제가 우선 도망쳤는데, 우선 지금 다크샷 강화까지, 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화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real flex. 예, 지금 기분이 또 매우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붙었죠? 알고 있어요. 붙었잖아요. 네, 알고 있어요. 붙었잖아요. 저는 다크샷 강화까지 성공을 했고, 여러분들, 예, 지금 아주 좋습니다. 지금 방송 끄고.